きゅうじゅうごさいのエリザベス女王はむいかに即位からななじゅうねんを迎えるにあたって国民に向けた声明を発表しました。この中で女王は長年にわたる国民からの支持に感謝の意を示した上で、自らに代わり長男のチャールズ皇太子が国王に即位した際にも同様の支持を願い、その時が来たらカミラ夫人が王妃と名乗ることが心からの望みですと表明しました。カミラ夫人をめぐっては、皇太子がダイアナ元皇太子妃と離婚後に再婚した経緯などから国民の間でも見方が分かれていて、慈善活動に取り組む姿勢が評価される一方で、将来王妃と名乗ることに抵抗する声は根強く、王位継承の際の懸案と見られていました。このためイギリスのメディアは、高齢の女王が王室の将来を見据え、円滑な王位継承を実現するために懸案を取り除こうとカミラ夫人について自らの姿勢を明確にしたという関係者や専門家の見方を伝えています。구십오 세인 엘리자베스 여왕은 육 일 즉위 칠십 주년을 맞아 대국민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에서 여왕은 오랫동안 국민들이 보내준 지지에 감사의 뜻을 나타내고 자신 다음으로 장남인 찰스 왕세자가 국왕에 즉위했을 때도 마찬가지의 지지를 보내줄 것을 바라면서 그때가 오면 카밀라 부인이 왕비의 칭호를 받는 것이 진심 어린 소망이다 라고 표명했습니다. 카밀라 부인에 대해서는 왕세자가 다이애나 전 왕세자비와 이혼한 후에 재혼했다는 이유 등으로 국민들 사이에서는 평가가 엇갈리고 있는데, 자선활동에 힘쓰는 행보를 긍정적으로 보는 반면 향후 왕비 칭호를 받는 것에 거부감을 갖는 목소리가 강해 왕위 계승 시에 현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영국 언론은 고령인 여왕이 왕실의 장래를 생각해 원활한 왕위 계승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현안을 해결하고자 카밀라 부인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한 것이라는 관계자와 전문가의 견해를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텍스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텍스트 중간을 보시면 見方が分かれる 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의견, 견해가 엇갈리다 이런 뜻인데 유사 표현을 몇 가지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見方 대신에 見解, 견해 또는 意見, 의견이란 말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賛否両論がある, 찬반 양론이 있다 이런 표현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강도가 센 표현으로는 의견이 두동강나다, 의견이 두동강으로 갈리다처럼 극과 극으로 갈렸다는 뉘앙스를 살리고 싶다면 意見が真っ二つに分かれる 라는 표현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에는 어울리지 않지만 의견을 둘로 나누다 라고 했을 때 일본어로 意見を二分する 이런 표현도 있으니까요. 모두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抵抗, 저항이라는 단어에 대해서입니다. 일본어 국어사전에는 抵抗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素直に受け入れがたい気持ち、反発する気持ち, 그대로 받아들이기 힘든 마음, 반발하는 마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항이라는 말이 우리말에도 있기 때문에 그대로 저항이라고 할 때도 있지만 문맥에 따라서는 이 저항보다 거부감이라고 옮기면 더 자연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번역본에도 거부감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럼 예문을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カラオケに一人で入るには抵抗がある. 노래방에 혼자 들어가는 것에는 거부감이 있다. 国民の間ではワクチンの追加接種への不安と抵抗感が強まっている. 국민들 사이에서는 백신 추가 접종에 대한 불안감과 거부감이 강해지고 있다. 이처럼 저항이나 저항감보다 거부나 거부감으로 옮기는 것이 더 자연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정부의 대국민 메시지, 대국민 성명이라고 할 때 이 대국민을 일본어로 国民に向けた라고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대국민 메시지는 国民に向けたメッセージ 이렇게 바꿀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악센트 규칙입니다. 이번에는 何々이 한자 자리 유자로 끝나는 경우입니다. 何々이 앞에 한자가 한 글자만 올 경우에는 대체로 첫 음절에 악센트 핵이 있습니다. 即位, 즉위는 소의 악센트가 있고요. 地位, 지위는 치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優位, 우위는 유의 악센트가 있고 単位, 단위는 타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順位, 순위는 주의 악센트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